저는 일찍 충청남도 부여에서 출생을 하여 가지고 1964년도 서울로 이주를 했습니다. 어린 동생들 셋하고 모친을 모시고 동부원 서주하다 영등포 양남동이라는 대한통운 옆에 거주를 해서 삶을 시작했는데, 정책상 부름을 받고 1969년도 철거를 당해서 경기도 광주군 중부면 탄리, 바로 이 동네입니다. 지금은 태평동으로 되어 있는데 열이 20평이라는 땅을 받아가지고 이주를 하게 됐습니다. 정말 낯선 땅이었고 원체 제 몸이 객지로 돌아온 터인지라 살기 위해서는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눈만 뜨면 움직였고 고개 넘으면 내가고 고개만 보면 눈만 뜨면 산인데 살아야 할 길을 택하려니 성분처제 아는 사람은 없었고 내가 첫 번째 생각한 것이 인맥이다. 그래서 사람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제 한 몸이 고개 넘어 성호시장이라는 데가 그때 발굴은 안 됐습니다만은 성호시장에서 26년 제가 알기로는 9개월인가를 장사를 했습니다. 해서 오늘날 지금 현재까지 기침돌은 성호시장에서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찍이 충청도에서 올 때 족보 한 권을 가지고 올라온 것이 거기서 깨쳤습니다. 그래서 성남시에 가락종친회라는 것을 그때 발굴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 지금은 없어졌습니다만 수진동에 지금 수진시장이라는 데가 있었는데 거기에 초대 김봉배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원로 연세가 지금은 고인이 되셨습니다만 그 뒤로 제가 부회장을 맡아가지고 내가 기억이 납니다만 약 한 7, 8차례를 그때 김해로 김수로왕 시제 오셨을 때 관광차로 한 서너 대씩 다니면서 김대중 대통령도 거기서 뵌 것 같습니다. 제가 서울에서 배웠던 킥복싱을 전향을 해서 바로 성호시장 앞에다가 태백 1체육관을 차렸던 것입니다. 제2체육관은 종합시장 앞에 차렸고 제3체육관은 희망대 공원에다 세웠습니다. 그래서 그 이듬해 88 올림픽 86년도 기억에 남습니다만은 한미태극전을 희망대 공원에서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듬해 88 올림픽 때는 성일고등학교 성남동에 있는 여기서 한미전을 했던 것입니다. 이로써 인해 가지고 저의 발판이 거기서부터 시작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성호시장에 너무나 난개발이 많고 국유지, 시유지, 개인 땅이 첩첩이 산이었기에 그때 오세훈 국회의원께서 하신 말씀도 있고 해서 거기서 통장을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통장은 한 14년 7개월을 본 것 같습니다. 어린 동생들 셋하고 어머님이 살 길이 없었기에 그러던 와중에 헌병이라는 분한테 붙들려 결국에는 기피자로 몰려 도망 다닐 때 돈을 벌어야 되니까 결국에는 군대를 강제로 갑종을 신체검사 받고 끌려갔습니다. 간 것이 결국은 월남을 보내더군요. 그래서 월남을 갔을 때 역시 살아와야겠다는 그런 집념밖에 없었기 때문에 나는 그땐 전쟁이라는 속에서 정말 이역만리 월남 땅에 말도 통하지도 않았고 날씨도 틀린데 다른 분들도 같은 거겠지만은 저 역시는 그저 살아와야겠다는 개념으로 싸웠을 뿐입니다. 1984년도 제가 재향군인에 들어갔던 겁니다. 그래서 그걸 계속 이어오면서 중대장, 이사, 겸겸 이렇게 왔다 갔다 하던 와중에 우리 무공수훈자 단체에서 연락이 와서 여기를 왔습니다. 유승근 지부장님께서 사무국장이라는 명을 받으라고 그래서 저는 이날까지 살아오면서 명령은 절대 어겨본 바가 없고 남한테 말한 거는 꼭 실천을 해왔습니다. 나는 저 지회장님이 임기를 저한테 사무국장을 주었기 때문에 내 임기를 마무리하고서는 몰라도 마무리하기 전에는 중하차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결국은 사양을 한 적이 생각이 나더군요. 아, 내가 이 자리에 지회장이 되리라고는 아마 그 인연 때문에 도지부장님께서 임명을 하신 것 같습니다. 우리가 93만 7천이 살 수 있는 1개시, 3개구, 50개 동에 비리비리 빛날 수 있는 각 동의 동장님을 유치해서 우리 보훈단체도 한결 그 속에 들어가 우리 성남시를 발족시키는데 최선의 앞장을 서겠습니다.
저기요, 우리 부평에 살다가 40 몇 년 전에 삼창 아파트로 이사를 왔어요. 그때 우리 아기가 8살이라 그쪽에서 유치원, 국민학교다가 등록을 해놨는데 갑자기 오게 돼서 그렇게 부랴부랴 3월 달에 이사 왔어요. 그러니까 입학시켰어요. 여기서 이사 와가지고 내가 이사 오니까 젊으신 분들이 많았어요. 3동 206호에 살았는데 반장을 했어요. 그리고 5동, 6동, 4동 다 반장이 천주교 다녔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마음이 맞으니까 이제 여기 처음에 아파트를 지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고 이래서 이제 우리가 장미꽃을 심자고 해가지고 장미꽃 묘종을 사다가 장미꽃을 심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우리가 이제 몇 년 살고 이러니까 그 장미꽃이 커가지고 이제 이웃에서 장미 아파트라고 이렇게 불렀어요. 처음에는 내 생각에 우리 딸이 공부를 잘해요. 그래서 걔를 학원 선생을 시켜가지고 학원을 학교 옆이라 학원을 지으려고 이렇게 땅을 샀어요. 땅을 샀는데 갑자기 집 지을 때 생각하니까 학원 생각이 싹 없고 그냥 세를 놓아가지고 노후 대책을 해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해가지고 그렇게 돈은 5천만 원 있었는데 이제 업자를 잘 아는 사람이 있어서 그 집을 지어주겠냐고 하니까 5천만 원 있으면 충분히 짓는데 우리 살 집만 5천만 원으로 확보되면 세 받아서 자기를 주면 된다는 거야. 그래갖고 지어서 뭐 참 오랫동안 잘 살았어요. 피아노 학원을 했는데 제가 많이 배우지도 않아도 뭐 이제 이론적으로는 잘 알고 그 이제 피아노를 좀 배웠는데 옛날에 그래서 시작했는데 애들도 꽤 많이 왔어요. 근데 내가 천주교 다닌다고 그러고 우리 신랑이 공장을 천안에다 세우는 바람에 그냥 피아노는 접어야 되겠다 싶어서 양쪽에 다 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피아노는 접은 거예요. 그림을 제가 그렸는데요. 그 그리는 것도 이유가 있어요. 내가 어느 날 내 혼자 딱 있게 됐어요. 신랑은 이제 천안에 왔다 갔다 하고 이제 시어머니랑 이렇게 살았는데 시어머니랑 27년 살았어요. 그리고 시어머니 돌아가시고 작은 애는 또 시집을 가고 큰 딸은 직장에 갔다 왔다 갔다 오밤중에 오고 어느 날 마루에 앉았는데 저 혼자 있었어요. 근데 마루에 그 이렇게 나무가 화분이 많이 있어서 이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기 시작하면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내가 이제 청춘을 보낼 때 소년 시절 학창 시절을 30년을 보냈잖아요. 그리고 시집을 이제 28살에 왔는데 그 이제 그때부터 30살부터 60살까지 지금 60살까지 내가 애를 키우고 집을 짓고 또 이제 돈을 벌고 이렇게 살은 게 30년이야. 그러면 이제 내가 지금부터 내가 직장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집에 그 살림 이렇게 뭐 보필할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내가 지금 90살까지 살면 30년이 남았다. 그 30년을 내가 진짜 재미나게 살아야 되겠다. 이 생각을 딱 했어요.
그래 이제 그림은 저기 중원복지관 성남에 거기 열심으로 수채화를 배우고 또 그리고 또 그리고 그림은 제가 너무 좋아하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로. 그런데 이게 처음에서 연습해서 그린 게 아니고 다 그리는데 그리다 보니까 근데 <laughs> 너무 알뜰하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스케치북 그런데도 제대로 못 그리고 이제 그거 인쇄한 애들이 인쇄 그 컴퓨터에 하다가 남은 그 뒤에다가 지금 다 그린 거예요, 거의. 이제 몇 개는 있지만.
그래도 멋져요.
예, 우리 동생은 보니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또 그거를 사가지고 이렇게 돈을 들이게 하는데 나는 그때 당시도 그쪽에 돈을 이렇게 들여갖고 할 그 여유가 없고 돈을 모아야 되기 때문에 집은 지어갖고 이렇게 이사 왔지만 그때는 이제 그래 됐어요. 그림 그리다가 보니까 그 중원복지관에 거기 가서 그림을 수채화를 배웠잖아요. 그 이제 수채화를 배우고 있는데 아, 옆에서 아코디언 소리가 자꾸 나는 거야. <laughs> 아코디언 소리가 자꾸 나서 이렇게 가보니까 아코디언을 하고 있었어요. 아, 그래서 나도 저 아코디언을 해야 되겠다 이 생각이 딱 들어가지고 그래 아코디언을 거기 선생님이랑 가서 샀어요. 현대 아코디언. 그래서 사가지고 거기서 한 4년 배우다가 거기서 이제 거의 다 배우고 저는 피아노를 치기 때문에 금방 그 아코디언 이걸 한 2달 만에 익혔어요. 손을. 왼손만 익히면 되니까 오른손은 그냥 맨날 피아노 치니까 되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다 배워서 누가 또 마사에 간다 그래서 마사에서 또 거기 이제 좋은 선생님이 계시고 거기는 잘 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거기서 또 한 4년 배우고 태평 이동으로 우리 친구가 데리고 갔어요. 처음에 데리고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내가 장구춤을 추고 싶다고 해서 그래 장구춤 춘다고 해서 태평 이동으로 데리고 갔어요. 그리고 데리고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장구춤 추고 다른 것도 추고 거기서 한 7, 8년 추면서 봉사활동을 엄청 했어요. 장구춤으로. 거기서 장구춤을, 그 봉사활동을 이제 그 노인복지관이라든지 양로원이라든지 또 병원에 이런 데 또 많이 가서 했어요. 그리고 아코디언도 가서 봉사활동 많이 하고 성당에는 처녀 때 영세 받아가지고 이제 애들도 영세시키고 아빠도 영세시키고 할머니도 영세시키고 그래 이제 영세시키고 성당에는 봉사활동이 기본이에요. 그래서 다른 이런 신자들보다 성당에 다니는 신자들은 다른 사람이 볼 때 그래도 뭔가 좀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본다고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 본당 신부 최충열 신부님이라고 계시는데 그 신부님한테 이제 말씀을 해갖고 장애자들을 요 성당 옆에다가 맡기겠다. 그러면 이제 성당 그 신부님이 참 마음이 좋으셔가지고 잘 돌봤어요. 자기 뭐 제가 밥 봉사를 또 많이 했어요. 걔네들. 이제 사람들이 뭐를 사다가 갖다가 놓으면은 가보면은 또 이제 패대기 쳐져 있으면 그거를 이제 준비해가 밥을 해서 애들 먹이고 그랬는데 이제 목욕을 시키게 됐어요. 근데 이 목욕시키는 그 사람이 목욕하는 사람 장애자가 자기 몸으로 아무것도 못해요. 안치줘야 되고 목욕할 때도 두 사람이 들어갖고 그것도 시설이 안 좋아가지고 계단 밑으로 내려가서 목욕탕이 있어요. 어떤 박춘자 데레사 할머니라는 그 사람이 자기 집을 내줘가지고 그 집에서 이제 애들이 사는데, 그래가지고 그래서 목욕을 시키면 눕혀나면 빙빙 돌아가요, 이 장애자가. 그러면 한 사람, 두 사람씩 시키는데 이렇게 시키면 막 빙빙 돌아가고, 그러면 돌아가면서 또 시키고, 아이고, 그래가 그거를 10년을 했어요. 10년 했는데 여름에는 제가 온 땀이 흠뻑 젖죠. 내 배에서 혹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혹이 생기가지고 가보니까 근종이라고 그래서 혹을 떼고 나니까 6개월이 걸리고 그게 한 2년 동안은 뭐를 못한다고 그랬어요. 근데 뭘 못하는 게 아니라 힘을 이제 못 쓰니까. 근데 그때부터 그 장애자 이제 봉사는, 목욕 봉사는 안 했어요.
저렇게 남도 도와주고 좋은 일 많이 하셔서 100살까지 건강하게 사실 거니까 행복하게 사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78년도인가 79년도에 왔습니다.
그러셨어요.
예. 예, 그때 그 종합시장 앞에 조그만 2층 집을 샀어요, 제가.
네. 아, 그러셨구나.
그래가지고 기원이 그 2층에 기원이 있는데 서울서 헬스클럽을 하다가
네. 예.
그냥 그 조그마하도 그 20평은 될까 뭐 그렇게 됐는데도 체육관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그냥 왔습니다.
어, 아, 그러셨어요.
예. 종합시장이 그 저 어디야, 그 남한산성부터 복개를 해가지고 그 종합시장에 완전히 다 되지는 않았어요.
예.
보면 그 개천이 곧장엔 다 이렇게 복개가 안 됐고, 예, 그러니까 그렇지만 그때는 이제 또 그 성남의 그 중심가가 종합시장이 있었어요.
예. 예.
지금은 아주 확 틀리지만.
마누라 없이는 살아도 장화 없이는 못 산다고 그런 말도 있었잖아요. <laughs> 예.
예. 그래서 뭐 제가 이제 그 성남에 이제 서울서 이제 선배 후배들이 와서 왜 그 성남 가서 고생하느냐 그러면 성남이 좋은 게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요.
예. 예.
첫째, 공기가 좋고 또 수해갑도 하고 이렇게 해서 누구 얘기를 들으니까 남한산성에 물이 차야지만 성남까지 온다고 그러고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예. 예. 아, 예. 예.
그리고 또 제가 연극영화과 그 출신이라 극장비가 서울서 2,000원이면 여긴 1,000원이면 됐었고 굉장히 우스개 <laughs> 그런 그래서 그 세 가지가 좋다고 그러고, 아 지금도 뭐 성남 온 걸 자랑을 하고 후회 안 합니다.
예. 아, 그래. 예. 예.
동기는 이제 그때 그 참 제가 헬스클럽을 하면서
예.
누구 사범을 하나 두고 연예계 쪽으로 나가든지 뭐 이렇게 했는데 그때 좀 아는 사람 때문에 저기에서 그때 그 원산 공작이라는 영화를 찍었어요.
아,
스토리가 어떠냐면 그게 원산 공작 그거 이제 특공대 5명이 그 공원에 놀러 오다가 우리 3명이서 딱 손잡고 가다가 <laughs> 이제 가서 이제 뭐 시비 붙다가 그냥 죽사게 맞는 게 있는데, 아, 내 역은 무슨 역이냐면 장혁이라고 있어요.
예. 예.
그분 돌아가신 지 오래됐어요.
예, 장혁 씨. 예, 예, 예.
예. 그분이 와가지고 딱 내가 딱 한 대 치고니까 맞고 그 전봇대에서 푹 실어지면서 그냥 입을 찌개는데 카메라 막 돌아가는 소리가 들려요.
예.
야, 이건 안 되겠다 이러니까 이게 뭐 연기되는 게 하루 그 뭐 나도 그 영영까지만 그때 나도 체육과 그 선후배들이 더 많고 영영화는 뭐 그때 연극도 할래다 그냥 몇 가, 일주일에다 간두고 뭐 이러고 아주 난 그냥 그 중앙대 여구회라고 그래서 거기서 아주 살다시피 했고, 아, 전국대회가 옛날 그때만 해도 미스터 코리아는 전국이지 그게 뭐 미스 코리아는 똑같이 이렇게 전국이지 그게 뭐 이렇게 뭐 지방대회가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또 조그마한 게 뭐 그래서 평택의 가을의 왕자 또 뭐 그 저 수원에서 미스터 화원 그게 있다가 예, 우승은 2등 3등을 하고 1등은 건 그 교내시합 미스터 중앙대회인데 거기서 1등 한 것밖에 없습니다.
그때 우승도 하셨다고. 아, 아, 대단해.
예, 그래서 그 미스터 코리아에서 아, 미스터 코리아 참 2등을 했어요.
그래도 대단하신 거죠. <laughs> 예, 예.
제가 학생부 때. 예, 거기. 예, 예.
대단하시죠, 그래도.
저 미스터, 지금 보면 저 미스터 코리아라면 제가 그 시합 나갈 때에도 학생부가 두 채고 일반부가 한 채인가 이렇게 돼서 세 채고 해서 그렇게 했는데 거기서 제가 64년도, 65년도 나가서 65년도에 2등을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대학을 가서 거기서 또 대학도 이제 그게 굉장히 플러스가 됐어요. 저 1988년도가 생각나시는 게 뭐예요? 올림픽 아니에요.
올림픽이죠.
예, 올림픽을 기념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보디빌딩 시합을 첫들 그때 88년도 11월 달에 했어요.
예. 아,
11월 할 때는 굉장히 그 날씨가 추워서 선수한테는 이게 이제 벗고 팬티만 입고 이제 그 시범을 이제 그 해는 시합이기 때문에 그게 웃도리는 입고 그 저 이제 그 뭐 개사 같은 거 이렇게 할 때에다가 웃도리를 입혔었어요.
네. 네.
그리고 시합 때만 그냥 팬티만 입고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하고 그걸 아주 지금 그때만 해도 경기도에서 시합이 많지 없었을 싶어요.
네. 예.
예, 그래서 그 충북보다 우리가 1회가 앞서요.
예.
비슷한 충북보다. 그렇기 때문에 언젠간 그 선수 우리가 그 종합 우승을 그냥 그때 3위를 했어요.
예. 아, 그러셨군요.
전국에서. 예. 이게 보디빌딩이라는 건 보디빌딩의 3대 요소는 운동, 영양, 휴식입니다.
예.
이틀에 한 번씩 70분 내지 한 80분 운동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딱딱 이렇게 해놓는 게 굉장히 그 도움이 됐습니다. 고등학교 그러니까 62년도부터인가 하여튼 그때 운동부터 해서 지금은 그때 이제 술도 먹고 막 좀 이렇게 했어도 그래도 술 먹어도 운동을 했었고 근데 지금은 제가 술을 끊은 지가 50개월 됐습니다.
네. 네.
이제 예, 그래서 뭐 계기가 있어가지고. 근데 이 지금 병원을 지금 한 제가 세 번인가 네 번을 가봤지만 그 저 하룻밤을 자본 적은 없어요.
예, 그러시군요.
그래서 그게 참, 아, 운동이 되는 게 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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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이틀 해도, 예, 그래서,
예. 그렇죠. 건강이 다니까. 예, 끝으로 어쨌든 앞으로도 더 건강하시고 또 우리 또 남은 사람들한 나이 드신 분들 이런 분들한테 꾸준히 운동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일이다.
예, 예, 그걸 좀, 예, 예,
이거 우리 화이팅하면서 마치도록 하십시다.
예, 예.
우리 화이팅!
화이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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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저는 이영화입니다. 제가 성남에 신랑이 직장 때문에 결혼하고 성남으로 이사 왔어요. 그래서 그때는 성남이 이제 만들어진 지가 얼마 안 됐을 때라 너무 낙후되어 있어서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참 많았었습니다. 그때는 수도도 없어서 저기 수도국에 가서 돈 내고 이렇게 물찌개 지고 물 받아오고, 또 집은 이렇게 부록으로 진 집이라 겨울에 춥고 연탄불 떼서 이렇게 살고 그랬을 때라 밥해 먹기도 힘들었고 여러 가지 힘들었어요. 그리고 또 산성대로는 그때 복개공사하기 전이라 아주 이렇게 막 냄새도 나고 굉장히 불편해했던 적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또 그 수도가 없는 집은 펌프로 해서 이렇게 물을 길어다 먹고, 또 펌프 없는 집은 또 남의 집에 가서 이제 이렇게 얻어다도 먹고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성남시가 이렇게 발전이 돼서 너무 좋습니다. 유치원은 별로 힘들었고요. 학교는 그래도 이제 있었어요. 학교는 있어서 학교 다니는 데는 아이들이 이제 그 비 올 때 이렇게 길이 아스팔트가 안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장화 신고 다니고 그래서 아이들도 약간 이제 많이 불편했죠.
네.
성호시장이 있었는데 성호시장이 그때는 아주 이렇게 지금 모란장터처럼 그렇게 아주 활성화되고 아주 좋았어요. 물건도 엄청 싸고 장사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서 그때는 그렇게 시장 보는 재미가 있었는데 지금 이제 성호시장이 낙후가 돼서 조금 안타깝기도 하네요.
예.
성호시장이 아주 그때는 제일 컸습니다. 아주 이렇게 많은 그 장사꾼들도 엄청 많았고, 이렇게 지금 복개 공사하기 전에 이렇게 그 개천가였는데 개천가 같은 데로도 이렇게 쭉 이렇게 그 장사하시는 분들이 나와서 이렇게 난장을 벌려놓고 해갖고 엄청 크고 싸고 좋았어요. 철거민들이 들어와서 다 생활은 어려웠어요. 생활이 어렵고 집도 큰 집이 없었고 다 이제 그냥 벽돌로 짓고 뭐 이렇게 해서 조그맣게 진 집이라 방 하나에 부엌 하나 뭐 그냥 연탄불 떼고 이렇게 겨우겨우 이렇게 살았는데 지금은 이제 많이 재개발이 돼서 이렇게 달라졌군요.
아유, 오늘 시간 내주셔서 고맙고요. 아, 건강하게 성남에서 오래오래 사시고 이렇게 좀 가끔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저도 그걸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